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춥고 극단적 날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무더운 날씨 가운데 주 안에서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서 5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세상은 크게만 느껴지고 하나님은 작게만 느껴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술을 마시는 잔으로 하나님의 이 성전 기물을 사용합니다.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더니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 기물을 이용하여서 자신들이 즐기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술을 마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주 무시하는 것이죠. 왕, 귀족, 왕후, 후궁들이 감히 여호와 하나님의 명예를 짓밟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재 상황이 포로로 끌려왔고 다니엘은 그곳에서 봉직을 맡고 있습니다. 그토록 거룩하게 여겼던 하나님의 이 성전 그릇들로 저들이 저렇게 즐기고자 하는데 속수무책으로 손쓰지 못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아서 혹시 그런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이내 그들은 깜짝 놀라고 맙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쓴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벨사살 왕이 얼굴빛이 변하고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혔습니다. 굉장히 무서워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석하는 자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자신이 첫째라면 둘째로 삼는다고 하면 될 텐데 왜 셋째 통치자일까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벨사살 왕이 섭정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역사적 자료에 의하면 이 벨사살 왕의 아버지인 나보니더스가 마지막 왕으로 기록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 비문이 발견되었고 거기에 이 나보니더스의 아들 벨사살이라는 그 역사적 자료가 발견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보니더스가 역사적으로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으로 자료가 기록되어 있지만 또 다른 역사적 자료에는 그의 아들이 벨사살이 있었고 그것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바벨론의 마지막 시대의 섭정왕으로 다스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가 나보니더스, 둘째가 자신인 벨사살, 셋째가 그 꿈을 해석하는 그 글씨를 해석하는 자를 셋째로 삼아주겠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을 시켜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0절 말씀을 이 왕비를 벨사살의 아내로 해석하기도 하지만 종종 어머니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보니더스의 아내였다라는 그런 해석들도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 벨사살이었고 그리고 나보니더스의 섭정왕이었기 때문에 셋째 통치자로 삼아주겠다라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대단해 보였던 바벨론 나라는 사실 끝을 향해서 치닫고 있었습니다. 왜 나보니더스가 직접 통치하지 않고 그의 아들이 대리 통치를 하고 있었을까? 이 불안한 상황 속에서 큰 영토를 다스리기 위해서 나보니더스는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는 동안 내부를 단속하는 것이 필요했을 수 있습니다. 관리 감독하기 위해서 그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넓은 제국을 통치한다. 현재는 이 나보니더스가 부재 중에 있지만 걱정할 것이 없다. 그들의 신들은 이미 우리의 신에게 패배했다. 무엇이 걱정이냐? 다 나와서 즐기고 술을 마시자. 이렇게 허세를 떨었던 것이죠. 쇼맨십을 한 것입니다. 이 큰 힘을 가지면 그것을 잃을까 봐 두려운 것입니다. 두려울수록 이런 의도적인 퍼포먼스를 통해서 과시를 했던 것이죠. 실제로 이 벨사살을 끝으로 이 바벨론 나라는 멸망하게 되죠. 오늘 그 나라는 끝이 나고 맙니다. 28절 말씀에 보시면은 그 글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것이죠. 달아보고 달아보니 부족해서 나눈다. 우바르신은 이 베레스라는 단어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부족하니 이 나라를 나눈다는 글씨가 쓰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메대와 바사 나라에게 바벨론 나라가 망해서 나뉘어지게, 두 나라로 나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니엘은 셋째 통치자로 임명하고 그날 밤에 벨사살 왕이 죽고 맙니다. 30절 말씀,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된 상황 속에서 자신의 소중한 것들이 짓밟히는 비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저들의 말대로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신에게 패배한 것일까? 세상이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하나님이 작게 느껴졌으나 사실 하나님은 포로 상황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셨고 오히려 이방 나라들을 달아보시고 패하게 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들의 포로 상황 속에 진정한 왕이셨어요. 그리고 또한 만왕의 왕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벨론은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우리 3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에 다리오는 62세였더라. 이 바벨론 나라가 멸망하는 큰 시점 속에서 그 다리오의 나이가 62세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9장 말씀에 보시면 다니엘은 이 일을 통해서 무언가를 깨닫습니다. 9장 1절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이 다리오가 왕으로 즉위하고 바벨론 나라가 망하게 될 때 다니엘이 깨달은 것입니다. 아, 우리의 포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하고 큰 위로를 받게 된 것이죠. 그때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성전이 더럽혀지고 그 성전으로 술을 마신다고 하고, 그리고 이 포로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되는가 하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아갈 때 그것이 너무나 막막하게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왕이 바뀔 때 다니엘이 큰 위로를 받게 되었다라는 말로 오늘 말씀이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때가 이 다리오 왕이 62세였다. 그리고 9장 말씀에는 그때 내가 깨달았다. 우리의 포로의 연수가 70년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이 70년에 연수가 찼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때 깨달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은 곧 오십니다. 마치 이 세상 나라가 전부인 것 같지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주관하는 것 같지만 말입니다.
이 세상 권세가 전부인 것 같지만 말입니다. 돈과 권력이 또 외적인 어떤 것이 커 보이지만 그것 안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오늘 그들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날에 그들은 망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이 포로, 죄와 사망에 모든 인간이 묶여있는 이 포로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붙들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다니엘이 얻었던 그 말씀을 통해 깨달았던 그 위로함을 여러분도 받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고 또 그 이방 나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열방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시험이 있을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 시험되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굳건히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 포로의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함으로 주시는 그 위로를 우리도 함께 받고 누리고 새 힘을 얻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